경주로 1300m 렛츠런파크 서울 제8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2번 티타니아 빠른 출발로 1마신째 앞서 나오고 있고 바깥쪽에 7번 스위틀리 휴머와 안쪽 1번 브라운바머, 그 뒤를 6번 스카이비까지 4마리가 앞섰습니다. 외곽에서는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12번 광명사랑이 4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바깥쪽 7번 스위틀리 휴머가 안쪽에 2번 티타니아 반마신차 머리차까지 거리차를 좁혀나갑니다. 2번 티타니아와 바깥쪽 7번 스위틀리 휴머, 그 뒤를 12번 광명사랑과 안쪽에 1번 브라운바머, 그 뒤를 10번 시스투마 위너가 5위권, 중위권에는 6번 스카이빅과 바깥쪽 9번 하이유레카가 각각 6, 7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 안쪽 2번 티타니아 선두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7번 스위틀리 휴머 두 마리의 거리차 반마신차 유지된 채 안쪽에서는 1번 브라운바머와 바깥쪽 12번 광명사랑, 그 뒤를 10번 시스투마 위너가 바짝 뒤쫓으면서 5마리가 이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 안쪽에 있는 2번 티타니아, 바깥쪽에 7번 스위틀리 휴머 조금씩 앞서 나가면서 선두 뺏어냈습니다. 바깥쪽 선두는 7번 스위틀리 휴머입니다. 안쪽에서 2번 티타니아가 2위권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1번 브라운바머가 바깥쪽에 있던 2번 티타니아의 거리차를 좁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선두 유지하고 있는 7번 스위틀리 휴머, 바깥쪽에서는 5번 샤크파티가 안쪽에 있는 1번 브라운바머의 거리차를 좁혀나갑니다. 7번 스위틀리 휴머가 선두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빠르게 좁혀나가는 5번 샤크파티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바깥쪽 5번 샤크파티 선두에 안쪽에 7번 스위틀리 휴머, 그 뒤를 따르는 10번 시스투마 위너가 안쪽에서 3위권이었습니다. 5번 샤크파티 막판 빠른 걸음으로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박태종 기수와 함께 직전 경주 3위를 기록했던 5번 샤크파티 이번 경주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막판 빠른 걸음으로 거리차를 좁혀나갔던 5번 샤크파티, 최근 성적 향상을 보여온 5번 샤크파티.